요즘은 나이가 들어 딸이나 친구, 찜질방도 필요 없다는 이야기가 심심찮게 들려옵니다. 과연 이 말이 사실일까요? 단 3가지만 있으면 행복하고 충만한 노후를 보낼 수 있다고 하는데 그 3가지가 무엇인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이 3가지 핵심 요소가 무엇이며 노년기에 흔히 찾아오는 외로움을 어떻게 극복하고 활기찬 인생 이막을 열어갈 수 있는지에 대해 따뜻하고 깊이 있는 통찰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우리의 삶은 끊임없이 변화하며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그 변화의 폭은 더욱 커집니다. 북적거리던 집은 어느덧 텅 비어 고요함만이 감돌고 젊은 시절을 함께했던 친구들과의 만남은 점차 뜸해집니다. 세상은 마치 나만 빼고 너무나도 빠르게 돌아가는 것 같은 소외감을 느끼게 될 때가 많습니다. 이러한 외로움은 마치 우리 마음속에 작은 균열을 만드는 것과 같아서 이 균열을 제때 메우고 치유하지 않으면 우리의 삶 전체에 짙은 그림자를 드리울 수 있습니다. 외로움이 깊어지면 단순한 감정을 넘어 우울증, 불면증, 기억력 감퇴, 식욕 부진 등 다양한 신체적, 정신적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전문가들의 경고는 결코 가볍게 넘길 수 없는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하지만 절망하거나 포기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이 깊고 어두운 외로움을 걷어내고 다시금 삶의 환한 빛을 찾아줄 수많은 희망의 방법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그 방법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외로움 극복의 첫걸음이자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바로 사회적 연결을 굳건히 다지는 것입니다. 이는 누군가에게 먼저 용기를 내어 다가가 손을 내미는 작은 행동에서부터 시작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오랫동안 연락하지 못했던 자녀에게, 학창시절의 추억을 공유하는 오랜 친구에게, 혹은 평소 알고 지내던 지인에게 밥은 먹었니? 잘 지내고 있니? 와 같은 사소하고 진심 어린 안부 문자 한 통을 보내는 것으로도 충분합니다. 어색함이나 상대방에게 부담을 줄까 하는 걱정은 잠시 내려놓고 그저 진심을 담아 건네는 작은 말 한마디가 끊어졌던 관계의 실타래를 다시 잇는 소중한 첫 매듭이 될 수 있습니다. 오랜만에 연락하는 것에 대한 부담감은 자연스러운 것이지만 작은 인사부터 시작하여 천천히 관계를 다시 활성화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 나아가 우리는 의도적으로 우리 자신을 다양한 모임과 활동에 적극적으로 노출시켜야 합니다.
예를 들어 등산, 댄스, 노래 교실과 같은 동호회는 같은 취미를 공유하는 즐거움을 선사하며 자연스러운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게 돕습니다. 지역 복지관이나 경로당, 문화센터 등에서 제공하는 다채로운 프로그램들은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교류할 수 있는 소중한 장이 됩니다. 또한 종교 활동은 마음의 평안과 함께 깊은 공동체 의식을 제공하여 외로움을 덜어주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거주하는 지역의 커뮤니티 행사나 축제에 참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러한 활동들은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을 넘어 공통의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소통하며 소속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함께 웃고 이야기하며 서로의 존재를 확인하는 것은 외로움을 해소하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자신을 필요로 하는 곳에서 봉사하는 것은 매우 큰 의미와 보람을 가져다 줍니다. 급식 봉사, 도서관 봉사, 혹은 이웃을 위한 나눔 활동처럼 다른 사람을 돕는 일은 외로움을 잊게 할 뿐만 아니라 내가 여전히 세상에 유용한 존재이며 가치 있는 일을 하고 있다는 깊은 보람과 자긍심을 느끼게 해줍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때 우리 마음속에서 피어나는 따뜻하고 벅찬 감정은 그 어떤 외로움도 녹여낼 수 있는 강력한 치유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날의 디지털 세상도 외로움을 극복하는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인터넷 카페, 밴드, 단체 채팅방 등 관심사 기반의 온라인 모임에 참여하여 집에서도 얼마든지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하고 교류할 수 있습니다. 지리적 제약을 넘어 전국 각지의 사람들과 연결될 수 있다는 점은 노년층에게 새로운 기회의 지평을 열어줄 것입니다. 다음으로 삶에서 즐거움과 의미를 꾸준히 찾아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료하고 목적 없는 시간은 외로움을 증폭시키는 주범이 됩니다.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과거에 즐겨했던 활동들을 다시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악기 연주를 배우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외국어 학습에 도전하는 것은 뇌를 활성화시키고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이전에 좋아했던 뜨개질이나 정원 가꾸기, 독서, 요리 등을 다시 시작하는 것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든 좋습니다. 나를 즐겁게 하고 열정적으로 몰두하게 하는 무언가를 찾는 것이야말로 삶의 에너지를 충전하는 길입니다. 일상의 규칙적인 루틴을 만드는 것도 생각보다 큰 도움이 됩니다. 매일 아침 정해진 시간에 산책을 나가거나 가까운 시장이나 마트에 장을 보러 가는 등 집 밖으로 나서는 시간을 꾸준히 만드는 것입니다.
이때 이웃들이나 상인들과 가볍게 인사를 나누고 소통하는 것은 생각보다 큰 행복과 연결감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집에만 머무는 시간을 최소화하고 세상과 연결되는 고리를 의도적으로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글쓰기는 자신과의 소중한 대화이며 내면을 치유하는 좋은 도구입니다. 일기나 자서전을 쓰거나 개인 블로그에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꾸밈없이 표현하는 것은 혼자 있는 시간에도 스스로에게 위로와 성찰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내면의 복잡한 감정들을 글로 정리하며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고, 이는 곧 외로움을 치유하는 과정이자 자신을 찾아가는 여정이 될 수 있습니다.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삶도 외로움을 덜어주는 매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강아지나 고양이와 같은 반려동물은 주인에게 조건 없는 사랑과 깊은 교감을 선사하며 정서적 안정감을 가져다 줍니다. 그들을 돌보는 과정에서 책임감을 느끼고 규칙적인 생활을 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외로움을 느낄 틈이 줄어들 것입니다. 반려동물은 단순한 동물을 넘어 진정한 가족이자 동반자가 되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자기 자신을 돌보는 것은 외로움 극복의 가장 기본적인 단계이자 동시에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인식하고 표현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일기를 쓰거나 명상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깊이 들여다보고 지금 나는 어떤 감정을 느끼는가? 왜 이런 감정이 드는가? 라고 스스로에게 질문하며 외로움의 근본적인 원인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감정을 외면하지 않고 용기 있게 마주하는 것은 치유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려고 의식적으로 노력해야 합니다. 물론 쉽지 않은 일이지만 매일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려 노력하고 일상 속의 작은 것에 기쁨을 느끼는 연습을 하다 보면 어느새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밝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긍정적인 자기 암시는 생각보다 큰 힘을 발휘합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우리의 몸뿐만 아니라 마음 건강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매일 2030분 정도의 가벼운 산책, 스트레칭, 실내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 등 꾸준한 신체 활동은 우울감을 줄이고 엔도르핀 분비를 촉진하여 활력을 불어넣어 줍니다. 몸을 움직이면 정체되어 있던 마음도 함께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혹시 외로움과 우울감이 너무 깊어져 혼자 힘으로 감당하기 어렵다면 주저하지 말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정신건강 상담은 결코 부끄러운 일이 아니며 자신을 위한 용기 있는 선택입니다.
노인 우울 상담 전화 1577-199와 같은 전문 기관의 도움을 받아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의 삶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필요하다면 자녀가 원할 경우 손주를 돌보는 것도 외로움을 달래고 삶의 보람을 느끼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어린 생명과 교감하며 느끼는 순수한 기쁨과 사랑은 우리에게 새로운 활력과 삶의 의미를 선사할 것입니다. 이 모든 방법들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나 자신을 깊이 이해하는 것입니다. 외로움의 원인은 사람마다 천차만별이므로 단순히 사람을 만나는 것만이 유일한 해결책은 아닐 수 있습니다. 나의 외로움이 어디에서 비롯되는지, 무엇이 나를 가장 힘들게 하는지 스스로에게 묻고 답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조용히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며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자신을 돌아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그럼 이제 서두에서 여러분의 호기심을 자극했던 노후에 필요한 단 세 가지가 무엇인지 밝힐 때가 된 것 같습니다. 그것은 바로 경제력, 건강, 그리고 친구입니다. 첫째, 경제력은 노년기의 안정적이고 품위 있는 삶을 위한 가장 현실적이고 강력한 버팀목입니다. 충분한 경제력이 뒷받침된다면 노후에 찾아올 수 있는 예기치 않은 다양한 문제들을 훨씬 더 유연하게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기초연금이나 노인 일자리 사업 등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자신만의 소득을 확보하고 재정적인 독립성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스로 번 돈으로 누리는 작은 사치는 단순히 소비를 넘어 삶의 만족도와 자존감을 크게 높여줄 수 있습니다. 둘째, 건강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최고의 재산이자 행복의 근원입니다. 아무리 많은 돈이 있고 화려한 명예가 있더라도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이 무의미해집니다. 꾸준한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통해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꾸준히 관리하고 유지하는 것은 노년의 삶을 활기차고 행복하게 영위하기 위한 필수 불가결한 조건입니다. 작은 통증이나 이상 신호라도 절대 무시하지 않고 제때 병원을 찾아 치료받는 현명함이 필요합니다. 셋째, 친구는 삶의 소중한 동반자이자 가장 든든한 정신적 지주입니다. 힘든 일이 있을 때 기댈 수 있고 즐거운 순간을 진심으로 함께 나눌 수 있는 친구는 노년기의 외로움을 효과적으로 덜어주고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함께 취미 활동을 하고 맛있는 음식을 나누며 서로의 안부를 묻고 보살펴주는 친구는 혈연으로 맺어진 가족 못지않은 소중한 존재가 됩니다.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 것에 주저하지 마세요. 생각해보면 딸이나 찜질방 같은 특정한 장소나 관계에 대한 의존도를 넘어 이 세 가지 핵심 요소인 경제력, 건강, 그리고 친구가 굳건히 갖춰진다면 우리는 훨씬 더 풍요롭고 의미 있는 노년의 삶을 주체적으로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이 세 가지를 잘 준비하고 꾸준히 가꾸어 외로움 없이 행복하고 충만한 노년의 삶을 영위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여러분의 삶에 항상 따뜻한 햇살이 가득하고 매일매일 새로운 기쁨과 활력이 넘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모든 내용들이 여러분의 노후 준비에 실질적이고 큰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노년이 황금빛으로 빛나기를 바랍니다.